안녕하세요. 장윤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든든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대항력과 갱신요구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공곰씨가 공곰족발 계약을 해서 간판도 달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일해서 꼭 성공할 거야. 나만의 이 비법 레시피를 널리 널리 빛나게 하여라. 어머니한테 이제 족발에 대한 레시피도 받으셨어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 새 건물주인이 짠 나타나신 거예요. 여기 등기 확인해 보시죠 하면서 제가 보니까 2년 계약을 하셨고 오픈한 지 1년 6개월쯤 됐던데 장사가 아주 잘 되는군요. 네, 처음엔 좀 힘들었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월세 밀린 적은 없고요. 그렇지 않아도 임대인을 찾아뵙고 계약 갱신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저는 보증금이랑 월차임을 50% 올린 금액으로 계약했으면 하네요. 지금 새 건물주인이 돈을 좀 많이 올려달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공곰씨가 당연히 놀랬죠. 하지만 그건 갑자기 너무 많이 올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 새 건물주인은 여긴 목도 좋은데 주변에 비해 너무 싼 가격에 계약이 되어 있더군요. 아니, 주변 시세만큼 주고 있는데 어렵다면 가게를 빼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건물주인이 올려주지 않으면 나가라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보증금이랑 월차임 50% 인상 좀 너무 과하죠? 그래서 지금 이때 또 이 변호사님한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자, 이 변호사님이 새로운 임대인이 계약을 갱신하려는데 보증금과 월차임 인상을 요구한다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김공곰씨 사업자 등록을 하셨습니까? 그럼요. 2년 계약하자마자 관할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하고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도 부여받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죠 하면서 이 변호사님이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계세요. 정확한 해당 상가의 주소지를 사업장으로 하여 사업자 등록을 하셨다면 대항력을 취득해서 새로운 건물주에게도 기존의 임대차 계약을 주장할 수 있고 10년의 범위에서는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 10년의 범위 내에서 임대차가 갱신되는 경우 임대인이 증액 청구할 수 있는 보증금 월차임은 청구 당시 임대료의 5% 이내로만 가능하니 걱정할 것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기재한 내용 증명을 보내어 새로운 건물주에게 갱신을 요구하세요. 표준계약서에도 유의사항이 자세히 나와 있네. 그래서 내용 증명 쓰러 간다고 막 또 공곰씨가 좋아하고 있어요. 자, 이 변호사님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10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10조 1항에 따르면 임차인은 임대차 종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이 기간 기억하셔야겠죠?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어요. 임차인이 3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나 계약상 의무를 위반한 사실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갱신 요구에 의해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이전 임대차 기간과 동일하게 임대차 기간이 갱신됩니다. 자, 3개의 차임액이에요. 주택은 2기죠? 요 차이가 있습니다.
공공씨의 경우는 원래 계약이 2년이었으니 갱신 요구하면 2년 더 갱신. 공공씨가 새로운 건물주에게도 갱신 요구가 가능한 것은 사업자 등록을 해도 대항력을 취득하였기 때문이죠. 이게 지금 건물주가 바뀌었을 때 새로운 건물주에게도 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는 건 대항력 때문이라는 거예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위의 갱신 요구 가능한 기간을 준수하여 갱신 요구를 해야 계약을 갱신시킬 수 있고 기간을 준수하여 갱신 요구를 하였음을 증명할 수 있도록 갱신 요구는 내용 증명 등을 통하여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아까 갱신 요구 가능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임대차 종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주택은 개정이 돼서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가 됐죠. 지금 상가는 여전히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니까 요거 기간 꼭 기억하셨다가 요 기간에 맞게 갱신 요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임대료 증액 5% 범위 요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참고로 사업자 등록과 상가건물 점유의 요건은 계속하여 충족하고 있어야만 취득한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유지된다는 것도 주의하셔야 돼요. 계속 점유하시고 계속 등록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10년의 범위 내에서 임차인의 갱신 요구로 임대차가 갱신되는 경우 임대는 5% 범위 내에서만 임대료를 증액 청구할 수 있고요. 다만 5%의 증액 상한은 환산보증금 범위 내의 임대차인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 이 환산보증금은 보증금 더하기 월차임 곱하기 100으로 해서 계산하죠. 예를 들어 공금족발이 보증금 1억 원에 월차임 200만 원이라면 환산보증금은 보증금 1억 더하기 월차임 200만 원 곱하기 100 해서 3억이 됩니다. 계약갱신요구권, 권리금 보호규정 등의 조항은 환산보증금 기준을 초과한 임대차에도 적용이 되지만 5% 증액 제한 규정, 묵시적 갱신 규정 등은 환산보증금 기준 이하인 임대차에만 적용이 됩니다. 자, 기억하세요. 계약갱신요구권 그리고 권리금 보호 규정은 환산보증금 기준 초과에도 적용이 되지만 5% 증액 제한 규정 그리고 묵시적 갱신 이런 건 환산보증금 기준 이하인 임대차에만 적용이 됩니다. 지역별 환산보증금 기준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시행령 2조 1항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또 변경이 되고 수정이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시행령 조항 꼭 찾아보셔서 지금 환산보증금 기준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는 서울특별시 9억, 그리고 뭐 수도권, 그리고 부산 6억 9천만 원, 그리고 뭐 광역시나 그리고 세종, 파주, 화성, 화산, 안산, 용인 김포 및 광주시 5억 4천, 그 밖의 지역 3억 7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하여간 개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 꼭 잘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지금 공곰씨 같은 경우는 환산보증금이 3억 원이므로 서울에서 기준금액은 9억 원 이내여서 5% 증액 제한 규정, 그리고 묵시적 갱신 규정이 다 적용이 됩니다. 다만 5% 임대인이 올려달라고 해서 무조건 5%로 올려주는 건 아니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협의를 하셔야 되고요. 만에 하나 협의가 잘 되지 않으면 결국은 임대인분이 소송을 해야 되는 문제라서 임차인분들은 불리할 것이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묵시적 갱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